안녕하세요, 이동훈입니다. 5월이 시작됐습니다. 4월은 마무리 잘 하셨습니까? 계절의 여왕이고요. 아마 5월에는 <laughs> 더워서 반팔을 입어야 될 상황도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. 날씨가 점점 아열대 기후로 가고 있죠. 세상이 엄청나게 변하고 있습니다. 우리 주변에 있는 상황들이 실은 나 개인의 변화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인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. 특히 이 코로나도 마찬가지죠. 우리에게 대단한 경험을 <laughs> 실은 수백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경험을 우리에게 안겨줬고요. 지구 전체가 <laughs> 팬데믹 상황에서 <laughs> 그죠? 다행히 올 연말에는 여행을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함께 이 터널을 통과하신 여러분들께 항상 박수를 보냅니다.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은 우리가 원하는 삶을 생각하고 꿈꾸고 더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그걸 하나하나 하나 만들어가는 일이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. 그런 과정에서 우리는 비즈니스적으로 확장해 나가기도 하죠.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 일이 어떤 개념이라는 사실도 많이 이야기 나누고 있고요. 혹은 또 이 일을 하면서 실제 필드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가지고 그때그때 제가 느끼는 느낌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<laughs> 2년 반 가까이 이렇게 넘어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시간들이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요. 항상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면서 이번 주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마찬가지입니다. 상담하는 과정에서 나는 진심을 전달하는데 상대가 그걸 잘 못 받아들인다. 그리고 오해도 하고 또 그것 때문에 내가 위축되기도 하고, 어떻게 하면 난 진심을 전달할까? 이런 이야기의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이 많으실 거예요. 실은 진심을 전달한다라는 건 비즈니스뿐만 아니고 우리 가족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. 혹시 여러분 부모님과 진심을 전달하는 <laughs> 커뮤니케이션 잘 되시던가요? 혹은 부부 사이에서, 혹은 아이와, 오히려 아이는 좀 더 쉽지 않나요? 진짜 사랑해서 사랑한다고 하고 뽀뽀도 하고 만져주고 이렇게 하는데, 정작 좀 중요한 관계에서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익숙하지 못해서 잘 못하기도 하는데, 실은 이 비즈니스에서도 마찬가지죠. 내가 상대에게 진짜 좋은 걸 전달한다라는 마음으로 그에게 좋은 걸 전달해주기만 한다면 실은 좋은데, 약간 <laughs> 그가 너의 이익 때문에 오지 않았어, 뭐 이런 느낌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하다가 말고 진심이 전달 잘 안 되다 보니까요. 혹시 그의 눈빛이라든지 그의 태도 때문에 위축되어서 진심 전달이 좀 잘 안 되다 보면 또 실은 곡해가 좀 되기도 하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depress 되기도 하고, 그래서 실제 비즈니스에서 원하는 성과를 만들어내지 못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진심을 잘 전달할까에 관한 부분을 이번 주에 저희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. 진심 전달하는 게 그게 아주 심플하죠. 어떻게 하면 진심인 것처럼 보여질까가 아니고요. 진짜를 진짜로 얘기하는 겁니다. <laughs> 그게 제일 쉽거든요. 표현이 조금 이렇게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진심은 전달되는 거니까요. 실은 여러분들께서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서 되게 고민하고 애썼던 시점이 있으신가요? 보통 남성들은 좋아하는 사람, 첫사랑 뭐 이런 거 할 때 막 어떻게 하면 좀 더 진심을 잘 전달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 시점이 있어요. 아마 여성분들도 그런 시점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고, 혹은 그 시간에 되게 애를 많이 썼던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오히려 쉽게 넘어가져서 아주 편안하게 좋은 관계가 되어서 진짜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해볼까 이런 시간이 부족했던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실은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또 부모님과 부부와 사이에서 어떻게 하면 진심을 잘 전달할까를 고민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진짜를 진짜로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그 사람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FRM을 통해서 그가 원하는 걸 그려주라고 하셨습니다. 그가 잘 되는 거니까요. 나의 이익 때문이 아니고. 또 두 번째는 그가 불편한 걸 고쳐주는 거죠. 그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거죠. 내가 그가 고혈압이 있어요. 그래서 WX를 먹었으면 좋겠는데, 혹은 오메가3를 먹었으면 좋겠는데, 그 사람한테 내가 WX 오메가3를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까가 아니고요. 그의 고혈압이 개선되기를 바라는 거죠. 그렇게 전달한다면 이제 진심이 전달될 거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비즈니스에서 훨씬 더 파워풀한 결과를 만들어낼 거고요. 그렇게 많이 하다 보면 진심을 전달하는 실력도 쌓여갈 겁니다. 그리고 설사 상대가 약간 오해를 하더라도 그 부분을 이렇게 가볍게 넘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내가 진심을 전달하고 있고 그걸 여러 번 하면서 내가 익혀왔기 때문에 그의 잠깐의 오해는 지나가는 거야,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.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훨씬 더 진심을 전달하는데 더 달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들고요. 그러면 비즈니스도 좋아지고 가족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우리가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는데도 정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이번 주 내내 여러분들께서 5월입니다. 진심을 전달하는 마음, 그죠? 5월 첫 주, 둘째 주, 또 어린이날도 있고 아이들과 함께 또 시간도 있고 부모님과의 시간도 있으시니까 한번 그렇게 해서 진심을 전달해 보시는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항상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